자, 오늘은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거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셔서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이게 프로고요, 이게 pre인데 어, 이름은 똑같았고 여러분들이 똑같은 걸로 오해하시는데 제가 짧은 시간에 할 테니까 나중에 듣고 질문 답해드릴 수 없으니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우리 몸에는 백조 개의 장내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포도당을 분해하기도 하고요, 영양소 분해도 하고, 또 흡수해서 우리 몸에 저장도 하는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 있고, 또 장내 세균은 면역세포 기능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음, 한 칠십, 한 천, 천여 종? 네. 네, 굉장히 많은, 하여튼 많이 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어, 프로바이오틱스는 말 그대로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유산균은 그 우리 티비 광고 보면 딴따다단 딴딴따다따다 위에서 살아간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얘들이 좋아요. 운 좋게 살아가잖아요. 살아가도 장에 딱 도착하는 순간 우리 장내 미리 자리 잡고 있던 미생물들하고 싸움을 해야 돼요. 왜냐면 그들은 침, 침입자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죽어요. 대부분 죽어요. 그리고 우리가 진짜 건강한 장내 세균 분포를 가지려면 유익균, 우리 몸에 이로움을 주는 팔십오 퍼센트랑 유해균, 해로움을 주는 십오 퍼센트 정도가 존재하면 우리 장은 굉장히 무탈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해균이 많고 유익균이 적으면 배가 드륵드륵하고 설사도 하고 이런 경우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아놀동이 어, 저탄고지하고 채소가 좋다고 채소를 막 먹어요. 근데 채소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게 뭐죠? 섬유질. 특히 우리가 차전자피라는 섬유질, 그 변비를 고치기 위해서 먹는데, 그 섬유질을 먹을 수 있는 우리 몸의 장내 세균, 유산균이 없으면 그게 거기서 썩거나 부패되면서 배탈을 일으키고 장에 가스를 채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많은 분들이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직접 먹지만 그렇게 많은 양의 유산균이 가지를 못해요. 근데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우리 몸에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방법은 유익균들이 좋아하는 모이를 많이 줘야 되는데, 우리가 채소나 이런 섬유질을 참 좋아하긴 하지만 그게 이제 유익균 상태가 성장하지 못했을 때는 그걸 많이 못 먹으니까 그때 먹는 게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올리고당도 줄었고 쉽게 해서 우리 몸에 유익균의 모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먹어주면 분말 상태로 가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유익균들이 먹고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장내 그 세균 분포도가 불편함에 따라 아침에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지고, 그리고 하루 종일 배가 아프면 저도 복통에 많이 시달릴 때가 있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프리바이오틱스하고 프로바이오틱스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걸 먹었더니 아무래도 그 아침에 배변도 참 편해진 것 같고, 채소를 많이 먹음에도 불구하고 예전같이 가스 차고 이런 거는 좀 줄어든 것 같으니까 뭐 어떤 제품을 드시든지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좀 잘 골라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는 다르다는 거. 똑같은 푸자랑 프로랑 풀인데 자유로운 프리는 유산균의 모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프로는 유산균이다 생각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장내 세균도가 좋으면은 트립토판이라는 그 단백질을 가지고 이제 뇌에 가서 세로토닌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세로토닌은 우리 몸에 이제 도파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드레날린, 그러니까 공격적 성향을 띠는 거랑 기쁨을 조절하는, 그래서 장내 세균 분포가 더 좋을수록 어, 되게 온화하고 인자하고 그런 성격을 띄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뭐 굳이 뭐 제가 뭐 이걸 팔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질문이 굉장히 많으니까 요즘에 제가 환자혁명 우리 조한경 선생님 영상도 많이 듣고 환자혁명 책도 많이 읽으면서 공부를 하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조한경 닥터 선생님이, 조한경 선생님이 원하는 비타민 B부터 뭐 비타민 C 뭐 여러 가지를 꼼꼼하게 먹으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 잊어버린 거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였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